나는 한국에 왔을 때 먼저 가본 데가 신사동이야. 왜 신사동을 먼저 가봤냐면 북한에 있을 때 신사동의 그 사람 하는 노래를 우리 때는 그걸 배웠어.
아,
옛날에.
응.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정말 새내기가 왔어요. 대한민국 정착이자 이 년 좀 더 됐죠.
네.
우리 그리고 어떻게 같은 마을에 살던 아이예요.
<laughs>
제가 어렸을 때 너 업고 다녔어.
아, 진짜요?
<laughs> 그러던 애기가 이제는 이렇게 성인이 돼서 대한민국에 왔더라고요.
음,
저도 깜짝 놀랐는데요. 우리 동생이 아 옛날에 너 이, 이모야 이모.
네, 그쵸, 이모죠. 음.
<laughs> 동생이 이제 대한민국 온 지 이 년 좀 더 됐는데요. 대한민국에 살면서 정말 좋았던 거 이런 것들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한국에 와서 제일 좋았던 게 뭐지?
비행기요? <laughs> 비행기, 인천공항이요.
그렇지, 맞아. 인천공항.
비행기를 타봤는데, 이제 태국에서 이제 타고 비행기를 타고 오니까 딱 비행기 탔을 때 귀가 먹먹하고 너무 시- 이상한 거예요.
음, 음. 그렇지, 맞아. 응,
근데 아 진짜 내가 죽기 전에 비행기를 한번 타보네 하는 생각에 엄청 신기하고 자지도 않았어요.
응, 응.
다섯 시간 동안 비행하고 왔었는데 자지도 않고 막 거기서 밥 시켜 먹고 막 다 먹고 마시고 막 이러면서 계속 막 둘러보고 신기해서 그래서 비행기 타고 내렸을 때 실감이 안 나더라고요.
아, 어, 응, 응.
인천공항
인천공항을 딱 봤을 때 그 느낌이 어땠어?
약간 뭐라 해야 되지? 약간 꿈꾸고 있는 생각이라고 해야 되나?
그렇지. 그런 생각이 들 수도 있지.
네.
인천공항에 이렇게 화려하고 멋있을 줄이랑 상상도 못 했는데.
비행기가 너무 너무 멋있었던 거죠.
응.
그리고 막 막 엄청 깨끗한 거예요. 거기 막 누워서 자고 싶을 정도로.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와 진짜 대한민국이 너무 화장실에 자도 된다고 하더니 진짜구나.
그렇지. 그런 말 화장실에서도 자도 된다더니.
네, 네. 그냥 너무 깨끗해서 좋았어요. 네.
그리고 여기 보게 되면 화장실도 가게 되면 수도꼭지 없는 수도가 있지.
그래서 너무 신기했어요. 아 맞아요.
맞지?
<laughs> 맞아요.
<laughs> 어, 이랬었어?
계속 막 이러고. <laughs> 어, 네, 계속. 아니 그러니까
나는 처음에 이랬는데 물이 안 나와가지고 물 이랬었어. <laughs> 그리고 에스컬레이터.
네, 에스컬레이터.
음,
에스컬레이터도 이제 북한에 이제 제가 있긴 있는데, 그러니까 에스컬레이터도 있고, 근데 북, 괜히 한국 오니까 완전 신기하고, 그리고 무빙워크요.
음.
근데 공항에 딱 도착했을 때 무, 무빙워크가 있어가지고 아 저기 가만히 서 있으면 그냥 데려다 주는 거구나.
아, 맞아. 음,
가만히 서 있어요. 근데 너무 천천히 가는 거예요. 그래서 뭐지 하고 봤더니 그 무빙워크가 이렇게 음, 이렇게 걷는데 좀 더 빨리 갈 수 있게끔 이제 그거를 도와주려고 이제 이렇게 했던 거더라고요.
어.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어
그게 정말 신기했어, 우리도. 어.
너무 신기하고 깨끗하고.
인천공항에 제일 놀랐고, 그러면은, 그 다음에는 한국에 딱 첫 사회생활을 할 때, 어디서부터, 어디부터 먼저 가봤어요?
저는 이제 강남, 명동 <laughs> 막 이런 데 막 싸돌았지.
왜?
드라마에서 너무 많이 봤으니까.
아, 맞다.
네.
북한에 살 때 드라마에서 너무 강남 명동 얘기를 많이 하니까 그 동네를 꼭 가보고 싶었던 거지.
네. 네, 맞아요. 청담동 막.
맞아.
그래서 막 가서 구경하고 엄청 네, 신기하게 이제는 막 다 뭐 이게 여기가 내 집이구나 생각하고 있으니까 좀 몰랐는데 다시 한번 생각을 하니까 너무 그때 좋았던 것 같아요.
응. 좋았어? 어.
설렜었고.
그러면은 강남에 갔을 때 내가 드라마에서 보던 그 강남이랑 그 상상하던 강남이랑 똑같았어?
네. 그쵸? <laughs> 그러니까 뭐였냐면 딱 보면서 그 항, 항상 이제 드라마를 보면은 막 그런 간판들이 있잖아요.
<laughs>
막 어디 성형외과 막 이런 간판 있고 막 그리고 무슨 누 누구네 가게 막 이런 이런 거 보면서 아 그게 드라마에서만 이제 보는 거잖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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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맞아, 맞아. 응, 응, 응,
이제 글씨도 막 이렇게 한국 글씨로 이렇게 되어 있고 아 근데 그런 게 진짜 내 눈앞에 있구나 하는 생각을 이제 그때 다시 한번 하게 되더라고요.
응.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완전 신기했어요 그때.
나는 한국에 왔을 때 먼저 가본 데가 신사동이야. 왜 신사동을 먼저 가봤냐면 북한에 있을 때 신사동의 그 사람 하는 노래를 우리 때는 그걸 배웠어.
아,
옛날에.
응.
그래서 이 신사동이라는 데가 과연 어딜까 했는데 서울에 있더라.
아,
그래서 신사동을 먼저 가봤다는 그런 기억도 있어. <laughs> 그리고 제일 먼저 또 가봤던 데가 어디지?
막 육삼 빌딩 이런 데 막 남산타워 막 그러니까 오면은 이제 다 그 하나원에 있을 때부터 뭐 어디 어디가 유명하다 막 이런 거 아니까 예, 그러니까 이제 그 그런 데를 이제 하나씩 하나씩 이제 찾아가 보게 되고.
응. 아, 그렇지. 교육을 주지. 맞아. 아, 육삼빌딩 가봤을 때는 어땠어?
그러니까 북한에도 백공오 층 막 호텔 있다고 하는데 우리 가보지 못하잖아요.
호텔 있지? 응. 그치?
<laughs> 근데 육삼 빌딩 딱 가보니까 뭔가 아 이제 북한 같진 않, 북한이 똑같진 않을 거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퀄리티가 약간 틀리겠다.
어, 어,
그리고 백공오 층 못 가봐도 원이 없다.
어.
<laughs> 그런 생각이 들었죠.
아, 그랬구나.
엄청 좋았어요.
육삼빌딩 제일 위에 올라가면 흔들린 거 알아?
못 올라가 봤어요.
아, 못 올라가 봤어? 아, 거기까지 갔는데 왜 못 올라가 봤어?
못 올라가 봤어요. 그때는 아래에서만 놀고 그냥 위까지는 못 올라가 봤어요.
어, 음,
왜 그랬던지 기억이 잘 안 나는데 못 올라가 봤어요.
음. 그리고 또 정말 드라마에서 보아왔던 그런 장면들을 많이 봤잖아.
네.
대한민국 드라마 보면서 가보고 싶었던 곳.
클럽이요. 네, 그게 클럽, 예, 클럽이 이제 막 드라마 보면은 막 가서 막 춤추고, 예, 막 같이 막 놀고 막 그러잖아요.
그치, 어리니까. 응. 춤추고, 맞아.
근데 북한에서도 엄청 막 놀고 해도 막 그런 문화는 없으니까 그때 이제 클럽을 딱 가봤는데 와, 이제 난리도 아닌 거예요.
응, 응. 아, 그치, 그치.
그러고서 예, <laughs> 그러니까 그때 제가 알았죠.
지금 클럽 얘기하니까 너무 좋아하고 있어. <laughs>
아, 나는 진짜 자본주의에 와 있구나. 대한민국이구나. 여기가 자본주의구나. 이제 그런 걸 알았던.
클럽을 봤을 때.
그쵸.
이모도 처음에 왔을 때 클럽에 딱 가봤는데 먼저 나온 선배가 이런 얘기를 했어. 대한민국을 다 알자면 클럽에부터 가봐야 된다.
아, 진짜?
클럽 가보면 정말 신기하다.
<laughs> 맞아요.
그 클럽에 가보면 내가 진짜 대한민국에 와 있다는 걸 실감이 난다.
너무 신기해.
이런 얘기를 했어. 그래서 클럽에 갔었는데 니네 때는 나이가 어리니까 얘네들은 그 젊은 아들만 다니는 그 클럽 있잖아.
응.
나이트 클럽 말고 그냥 클럽.
에, <laughs> 아니에요, 클럽이요. 네.
이모네 때는 나이트 클럽을 간 거야. <laughs> 그런 클럽에 갔는데 어, 맞아, 맞아.
제가 저 서른, 서른 살 지나야 갈 수 있는 게 아니에요? <laughs>
그 거기 갔는데 너무 신기하더라고.
음.
그래서 클럽 가서 잘 놀았어?
네, 어떻게 논다고 하기보다는 구경? 반 구경하고 왔어요, 약간.
아, 그렇지. 놀지는 못하죠.
예. 근데 뭐냐면 되게 자신감이 되게 없고 하니까 그러니까 북한에서 왔으니까 막 춤추는 것도 약간 틀리기도 하고 막 그리고 그게 막 끼어들어서 춤추는 것도 약간 몸이 이제 잘 안 맞고 이제 그래서 옆에서 아 구경하고 아 진짜 클럽이구나.
어리버름해서. 그렇지. 응, 응, 아. 근데 북한에서도 남한 춤 따라하게 한다며, 요즘에는.
예, 근데 막 따라하기는 하는데 좀 틀, 틀리죠.
어.
<laughs> 마- 많이.
그치. 여기서처럼 그렇게 하진 않지.
음, 그쵸.
그치. 클럽 가면은 뭐 반, 뭐 벗은 모습도 보고, 뭐 여러 가지로 많이 보지.
그러니까 되게 <laughs> 맞아요.
쇼킹한 모습들을. 아, 진정한 자본주의가 바로 이런 거구나.
네, 맞아요.
<laughs> 클럽에 가면은 많이 느끼지.
진짜 자본주의. 자본주의.
응, 음, 음.
날라리. 나 북한에서 그런 거 보고 날라리 풍이라고 그러거든요.
그럼 한국에 와서 제일 좋아한 건 뭐야?
진짜.
좋았던 거는?
제일 뭐 좋았던 거는 이제 공부를 마음대로 할 수 있다?
음, 맞아.
이제 그런 거요.
음.
네.
지금 학생이지?
네.
음, 음,
지금도 이제 학생이고 북한에서도 이제 학생이었는데 북한에서 이제 내가 하고 싶은 공부를 못 하고 이제 돈을 벌어먹고 살 수 있는 거를 해야 되고 그리고 이제 그게 아니라도 무조건 이제 할 게 없, 없으면 안 되니까 또 방법이 없고 여기밖에 갈 데가 없다고 하면 또 거기를 가야 되고 선택의 여지가 없으니까.
음, 음, 음. 북한은.
네.
음,
근데 이제 한국은 내가 하고 싶은 공부를 할 수 있고 또, 네, 또
음. 그럼 지금 무슨 과야? 무슨 공부를 해?
저 지금은 사회복지요. <laughs> 네.
아, 사회복지. 우리 탈북민들이 제일 많이 와서 하는 게 사회복지야.
그런가요?
어, 왜냐면은 복지라는 말을 모르고 살았잖아, 북한에 있을 때는.
<laughs> 맞아요. 저도 복지란 말이 약간 어색했어요. 복지란 게 뭔지도 모르고 복지가 너무 잘 돼 있다.
그치. 응, 응,
그래서 하나원 있을 때 선생님도 우리나라는 복지가 정말 잘 돼 있는 나라라면 복지가 뭐지?
응, 응,
모르겠는 거예요, 복지가.
응,
그리고 이제 보니까 뭐 사회복지 선생님들도 그렇고 엄청 다 좋으신 분들이고.
응. 왜 복지과를 선택했어?
그러니까 우리도 이제 한마디로 보면 북한 사람들도 지금 복지를 받고 있는 거잖아요. 이제 그러니까 또 이제 받고 있다가 예, 저도 이제 베푸, 예, 예, 그러니까 봉사도 좀 해야 되고 이제 그런 생각으로 이제 제가, 제가 또 애들을 좋아하고 그래서 유아 계열로 예, 네.
그치, 그치. 누군가에게 베풀어주는, 음, 아, 그래. 아, 애들을 좋아해서. 아, 그렇구나. 그러면은 공부만 하는 거야? 아니면 아르바이트도 하는 거야?
알바도 하죠. 알바하면서 이제 공부도 하고.
아, 힘들지.
네. 몸은 힘든데 약간 재밌어요.
음. 아, <laughs>
네. <laughs> 재밌어요.
그렇지. 내가 좋아하는 거 하기 때문에 즐겁고 재밌는 거지.
응. 예, 재밌어요. 그러니까 사는 것 같다고 해야 되나? 약간 그러니까 살 북한에 있을 때는 왜 살아야 되는지 모르고 살잖아요.
아,
이제 의미가 없고 그냥 계속 대학교 다녀봤자 시집 가야 되고 애 낳아야 되고 장마당에 장사하러 가야 되고 이제 이게 끝인데 한국은 이제 뭐 엄청 막 글로벌 하잖아요.
맞아. 맞아. 꿈이 펼쳐지는 나라지, 여기는.
예, 그쵸. 막 하고 싶은 거 다 할 수도 있고 막 결혼해도 일할 수도 있고 이제 그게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응. 그치.
그래서 예, 그러니까 맞아요.
그치. 결혼해도 일할 수 있고.
<laughs> 너무 좋아요.
한국에 와가지고 그러면은 제일 신세계 같은 제품이 있었어? 정말 좋았던 한국 물건들.
다 뭐 신세계 아닌가요?
북한에서도 요즘에 쓰긴 쓴다 하더만은,
아, 북한에서는 이제 양말이라든가 막 비누 막 그리고 옷까지 막 이런 것도 나오거든요.
음,
그 그런 게 다 북한 개성공단을 해서 다 들어오고 하긴 한데 처음에는 막 숨어서 팔고 파는 집만 따로 있고 이랬었는데 이제는 막 장마당에서 다 막 네, 팔아요.
어, 대놓고 팔아? 진짜로?
예, 대놓고 팔아요, 막.
대한민국에 살면서 진짜 우리도 보게 되면 니네 때하고 우리 때하고 틀리는 게 우리는 그래도 내가 살고 있을 때 북한에 살고 있을 때는 한국 제품을 그렇게 많이 못 쓰고 한국 드라마도 그렇게 많이 못 볼 때거든.
음, 그쵸. 음,
근데 대한민국에 오니까 너무 신세계인 거야, 여기는.
음.
손가락 하나로 모든 걸 해결하잖아.
맞아요. 인터넷 진짜 너무 이제 대박이에요.
그치? 응. 아, 그렇지.
<laughs> 인터넷 너무 대박이에요.
인터넷.
예.
아, 인터넷 보고 신기했겠다, 처음에.
완전 신기하죠, 인터넷. 막 그리고 세상 내가 살던 이제 북한에서는 핸드폰이 있는데 인터넷이 안 되는 핸드폰이잖아요.
음, 음,
그리고 이제 살면서도 이제 살 뭐라고 해야 되지? 막 가, 갇혀서 살면서 내가 갇혀 사는 걸 모르고 이제 있잖아요.
음,
그 그리고 막 어디 무슨 북한 북한을 떠나서 막 다른 나라 막 이런 타외 뭐 제품들도 하나도 모르고 소식도 모르고 뭐 뭐든 전부 아무것도 모르잖아요.
음, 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눈과 귀를 다 막고 사니까.
예, 아무리 드라마를 봐도 그냥 저것은 거짓말일 거야. 저거는 아닐 거야. 그래서 계속 이렇게 자기한테 이제 세뇌를 시키는 거죠. 아니, 아니, 그래도 내가 사는 세상이 좋은 거네. 라고 이제 항상 그렇게 사는데 한국에 와서 인터넷 딱 봤는데 모든 게 다 있잖아요.
어,
막.
그렇지.
그러니까 막 너무, 시- 너무 신기한 거예요. 그래서,
인터넷. 근데 인터넷이라는 게, 음, 무조건 다 옳은 것만 있지 않아.
음, 그렇긴 하더라고요.
왜냐면은 거기가, 거기는 누구도 내가 아이디만 있으면 쓸 수 있던 그런 그 어떤 커뮤니티 공간이거든.
예, 또, 예, 그런 것도 있고.
예, 그래서 거기가 다 옳은 말만 있는 게 아니고 틀린 말들도 많이 올라가 있고 거짓 정보도 많이 올라가 있어서 내가 너보다 먼저 인생의 선배로 얘기를 하자면 인터넷 때문에 탈북민들이 엄청나게 사기를 많이 당했어.
예, 아,
왜냐면 사기꾼들이 따다닥 무슨 제품을 이거 사라 어째라 다단계 이런 거를 내밀면서 인터넷부터 먼저 확인을 시켜.
음,
인터넷을 보니까 이게 이렇게 유명하지 않냐 이 회사가.
아, 아, 아,
근데 사실 그게 정말 거짓말이거든.
근데 우리는 처음에 왔을 때 뭐 모르니까 인터넷만 있으면 인터넷이란 거는 무조건 이거는 선생님과 같은 존재고 모든 게 여기는 진실된 얘기만 들어갔다 생각하기 때문에 그걸 보고 많이 당했어. 진짜로.
당한,
어. 그러니까 이 사람이 유명한 사기꾼이야. 사실은 내막이. 근데 인터넷에 정말 멋있는 선생님으로 나와 있어. 교수로 나와 있고 박사로 나와 있어. 그 사람 믿기로다가 이렇게 보면 이 사람이 어, 하는 회사인데 대단한 사람이지 않냐. 이렇게 하고 보여줘. 그러면 아 진짜 그러네.
당한 거네.
그럼 이 회사에다 투자를 하는 거야. 그러면 당하는 거지. 그렇기 때문에 인터넷이 신기하게 느껴져서 뭐 검색하고 보거나 뭐 참고적으로다가 할 수는 있지만 그걸 너무 백 퍼센트 믿고 의지하고 그거를 받아들이면 안 돼. 진짜 그래. 그래서 우리가 처음에 그 탈북 선배들이 인터넷 때문에 사기를 당한 것도 많아.
아니 근데 막 인터넷이 뭐, 뭐가 좋냐면 막 머리 막 자다가 어, 껌 붙었었어요. 막 이렇게 자다가 껌 씹고 자다가 근데 껌을 아무 뜻 안 뜯어지는 거였어요.
응. <laughs> 어, 어.
인터넷 검색해서 껌 뜯 머리카락에 껌 껌 껌 붙었는데 뜯는 방법 이러면 다 있어요.
아, 진짜 그것도 나와? 어.
막 뭐 하면 좋다 뭐 하면 좋다 막 그리고 막 화장했는데 막 잘 안 지워져요. 뭐가 좋아요? 막 이러면 다 나오고 막 모르면 검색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어디 전화 걸어서 물어보는 게 아니라 이제 검색하는 게 그게 너무 좋아요.
어.
이제 그게 그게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그렇지.
다른 네.
그치. 그 정도는 괜찮은데, 어. 그런 것까지는 괜찮아.
너무 신기하죠. 네.
그치. 신기하지. <laughs> 뭔들 지금 안 신기하겠어. 그럼 대한민국 와가지고 내가, 네가 나중에 꼭 하고 싶은 거 있다면?
뭐 국내 일주 여행이요?
아, 그래?
그러니까 네, 다는 못 가봤죠.
아직 못 가봤구나.
막 다 이제 가보려고 해도 막 어딘지도 잘 모르기도 하고 그러니까 이제 나중에 공부 다 하고 뭐 자격증 다 따고 <laughs> 네.
아, 그치. 어, 지금은 공부하니까. 음, 언제면 졸업이야?
그리고 뭐 이 년 있어야 돼.
이 년 있어야 졸업이구나.
네.
그럼 아르바이트 하루에 몇 시간 해?
뭐 편의점 아르바이트 하니까 네.
아, 그래? 아, 그게 제일 무난하지. 편의점 아르바이트. 힘들어?
엄청 힘들진 않아요.
아, 그치. 음.
할만해요. <laughs> 네.
할만해? 음, 낮에는 공부하고, 나, 밤에는 아르바이트하고.
음.
편의점 아르바이트가 이십사 시간이니까 시간제로 해서 아무 때나 일하기 편하니까.
네. 네, 네, 그쵸.
그렇지.
재밌어요.
음, 열심히 일을 해서 나중에 자격증 타면은, 따면은 대한민국 일주를 돌아보고 싶은 게 전 세계까지 안 바란대요. <laughs> 대한민국 일주를 돌아다니는 게 <laughs> 꿈이라고 합니다.
대한민국 일단은 일단은 대한민국이요. <laughs>
그 소박한 꿈이 언젠간 이루어지기를 바라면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할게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laughs>